가장 힘든 시련은 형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아주 특별한 것을 준비하셨다는 표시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는 종종 삶의 어려움을 견딜 수 없는 무게로 여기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라고 자문합니다. 그러나 가장 치열한 전투는 바로 하나님께서 더 큰 사명을 위해 선택하신 사람들의 삶에서 일어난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이 영상에서 당신은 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가장 어려운 시련이 일어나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경을 사용하여 당신의 성품을 형성하고 믿음을 강화하며 놀라운 축복을 준비하게 하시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모든 시련은 아무리 가혹해 보일지라도 신성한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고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큰 승리가 올 것입니다. 이 메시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한 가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이 순간을 이용하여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벨을 활성화하여 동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함께 전합시다. 이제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곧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내가 하나님께 신실했다면 왜 그렇게 많은 시련을 겪고 있는가? 라고 자문해 본 적이 있습니까? 어쩌면 당신은 매일 기도하고 진심으로 주님의 임재를 구하지만 어려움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이전보다 더 강렬한 새로운 어려움이 발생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의심, 불의, 심지어 버림받은 느낌을 유발할 수 있지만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십시오. 성서에는 하느님께 충실했음에도 불구하고 심한 시련을 겪은 강력한 예가 나옵니다. 성경은 욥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그는 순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욥은 가족과 건강, 재산 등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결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통 중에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이다. 주님의 이름이 찬미받으소서. 욥의 예는 시련이 포기의 표시가 아니라 신성한 계획에 대한 우리의 신뢰를 보여줄 기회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또 다른 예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 팔려 애굽에서 부당하게 투옥되었습니다. 여러 해 동안 고통과 굴욕을 겪으면서도 그는 충실을 유지했습니다. 요셉이 몰랐던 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위해 그를 준비시키기 위해 모든 시련을 사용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요셉은 애굽의 총독이 되었고 하나님께 쓰임받아 온 가족을 구원하게 되었습니다. 당신도 욥과 요셉처럼 끝이 보이지 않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만약 어려움이 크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위해 더 큰 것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재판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통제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시련을 통해 선택된 사람들의 성품을 형성하십니다. 어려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힘이 얼마나 큰지 알아차린 적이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성품을 형성하고 믿음을 강화하며 인내와 끈기와 같은 필수적인 미덕을 발전시키기 위해 종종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십니다. 성경은 야고보서 한 장에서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는 줄을 앎이니라고 말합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빚어 완벽한 그릇을 만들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형상으로 빚으시기 위해 시련을 사용하십니다. 어쩌면 당신은 재정적 어려움, 건강 문제, 가족 문제에 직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라고 묻는 대신 하나님께 이것으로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싶으신가요? 라고 물어보십시오. 모든 어려움은 영적 성장의 기회입니다. 다윗의 예를 보십시오. 그는 왕이 되기 전에 거인 골리앗과 맞서야 했고 사울의 수년간 박해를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준비하시고 그의 성품을 다듬어 그가 지혜와 겸손으로 통치할 준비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련은 당신을 파괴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강하고 더 성숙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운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옵니다. 큰 책임에는 큰 준비가 필요합니다. 당신이 극심한 시련에 직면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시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그는 형들에 의해 노예로 팔렸고 부당하게 고소당하고 체포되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이러한 시련은 포기의 이유가 될 수 있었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그의 삶에 역사하고 계심을 이해했습니다. 요셉은 수년간의 고난 끝에 자신이 애굽의 총독이 되어 온 나라는 물론 가족까지 구원할 사명을 갖게 될 줄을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뒤에 오는 위대한 목적을 위해 그가 감정적으로나 영적으로 준비되도록 모든 시련을 허락하셨습니다. 호세처럼 당신도 다른 사람들을 이끌고 영감을 주고 오늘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을 처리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각각의 투쟁은 당신을 당신의 목적에 더 가까이 데려가는 단계입니다. 사탄은 선택된 사람들의 믿음을 약화시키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으면 영적 투쟁이 심해집니다. 원수는 당신이 어둠의 왕국의 위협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므로 모든 방법으로 당신의 믿음을 약화시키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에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니라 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여러분의 평화를 훔치고 여러분의 꿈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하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러므로 공격은 유혹, 시련, 심지어 의심스러운 생각의 형태로 옵니다.
아마도 당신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나는 이것을 감당할 만큼 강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적은 목적이 있는 사람만 공격합니다. 투쟁이 클수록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더욱 커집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의 모범을 보십시오. 40일 금식 후에 원수는 예수님을 거짓말로 약화시키려고 했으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로 물리치셨습니다. 그러니 당신도 저항해야 합니다. 성경을 사용하고 기도를 강화하며 마귀의 거짓말에 여지를 주지 마십시오. 진정한 믿음은 쉬운 순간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어려움의 순간에 나타납니다. 금이 불로 정결케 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어려움을 통해 시험을 받습니다. 욥은 이에 대한 가장 좋은 예입니다. 그는 물질적 소유물, 가족, 건강 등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기다리리라 고 선언하셨습니다. 욥은 우리에게 참된 믿음은 유리한 상황에 달려있지 않다고 가르칩니다. 오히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여부를 보여주는 것은 삶의 폭풍우 속에서입니다. 아무리 고통스러운 시련이라도 우리의 믿음의 질이 드러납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 결혼 문제, 빚, 질병, 돌이킬 수 없는 상실 등 불우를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끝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 큰 일을 계획하셨기 때문에 당신의 믿음을 시험하고 강하게 하십니다. 종종 어려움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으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사도 바울은 사역을 하면서 수많은 시련을 겪었지만 고린도후서 12장에서 내가 약할 그때의 강함이라고 썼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힘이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약하고 무능력하다고 느낄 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순간입니다. 시련은 우리 자신의 능력을 덜 신뢰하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도록 가르칩니다. 시련을 이겨낼 때 당신의 승리는 강력한 간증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체포, 파선, 박해 등 온갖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복음 전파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투쟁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굳건한 믿음을 유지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극복 이야기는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시련을 사용하여 사람들의 삶에 감동을 주시고 그분의 신실하심을 보여주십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시련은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영원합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30편에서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라고 썼습니다. 시련을 겪게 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더 크고 더 좋은 것을 준비하셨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모든 고통은 기쁨으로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시련을 결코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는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신뢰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당신은 더욱 강해지고 준비되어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본 모든 것을 고려해 볼 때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 시련에 직면하도록 신뢰하셨다면 당신은 누구를 포기하겠습니까? 모든 어려움, 모든 눈물, 모든 고통의 순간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며 모든 일을 통제하고 계십니다. 헤아릴 수 없는 손실을 감수하면서도 믿음을 버리지 않았던 욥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 하나님께서는 욥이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갑절로 주셨습니다. 동일한 약속이 당신의 삶에도 유효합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신뢰하고 굳건히 서 있다면 그분께서는 여러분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온전한 회복과 축복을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또한 오늘 당신이 겪고 있는 일이 당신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승리는 희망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가 될 것입니다. 시련 가운데 있는 여러분의 신앙은 누군가가 찾고 있는 답이 될 수도 있고 넘어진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줄 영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빚으시고 준비시키시며 더 큰 일을 위해 사용하고 계십니다. 내가 보낸 게 아니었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마십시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에게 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돌보심과 신실하심의 증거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시련 속에서 당신과 함께 하시며 결코 당신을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의 싸움은 내일의 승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을 것입니다. 머리를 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계속 걸어가십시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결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은 당신의 투쟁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무한한 지혜와 사랑으로 하나님은 당신이 이러한 시련을 극복할 힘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이러한 시련에 직면하도록 당신을 선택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가 짊어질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짐을 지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3장. 이 사랑, 보호, 영생의 약속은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보살핌의 가장 큰 표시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모범과 인도자와 힘의 원천으로 그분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당신이 직면하는 모든 시련에는 신성한 목적이 있으며 그 시련을 이기고 승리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을 것입니다. 인생의 폭풍이 거센 것처럼 보일 때에도 믿음을 강하게 유지하십시오. 당신은 위대한 일을 위해 형성되고 강화되고 준비되고 있습니다. 축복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 축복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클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주님은 당신의 여정의 모든 단계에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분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며 때가 되면 모든 일이 당신에게 유익이 되도록 조정될 것입니다. 계속 믿고, 계속 기도하고, 계속 신뢰하십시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에게 말을 했다면 저는 여러분을 이 믿음과 희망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혼자 시련을 겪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지만 우리는 함께 걷고 말씀을 나누고 서로 영감을 주고 매일 우리의 믿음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 빠르고 간단하며 또한 여러분의 영적인 삶을 강화하고 하나님의 마음에서 직접적으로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메시지를 전하는 비디오를 매주 받게 될 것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를 원하노라. 믿음에 굳건히 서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과 동기부여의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